지금부터 위드블레스 봉사팀이 어르신들한테 가져다 드릴 거 소개할 거거든? 댓글 잘 달고 좋아요 꾹 눌러라. 아, 해봐. 해봐.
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당 떨어지실 때 드시라고 밀평 준비했어.
나는 할머니가 누룽지 드시고 싶다 그래가지고 누룽지 준비했어.
나는 할아버지가 멸치국수가 생각난다 해서 국수 준비했어.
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란국 드시고 싶다고 해서 이거 준비했어.
잘 들었지? 댓글 잘 달고 좋아요 꾹 눌러라. 알았지? 화이팅! 지금부터 위드블레스 봉사팀이 어르신들한테 가져다 드릴 거 소개할 거거든? 댓글 잘 달고 좋아요 꾹 눌러라. 아, 해봐. 해봐.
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당 떨어지실 때 드시라고 밀평 준비했어.
나는 할머니가 누룽지 드시고 싶다 그래가지고 누룽지 준비했어.
나는 할아버지가 멸치국수가 생각난다 해서 국수 준비했어.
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란국 드시고 싶다고 해서 이거 준비했어.
잘 들었지? 댓글 잘 달고 좋아요 꾹 눌러라. 알았지? 화이팅!